휴먼의 에어프라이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너무 깔끔하게 생겼죠. 골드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튀김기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자, 저 어, 지금 튀김 너무 먹고 싶은데 이렇게 뭐, 뭐 새우튀김이나 뭐 감자 이런 걸 넣고 싹 여기에 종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뭐 기름을 넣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번거로운 게 아니기 때문에 기름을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타이머예요. 튀김에 따라서 몇 분 튀겨야 되는지 그 탱, 이 맛있는 소리, 음식 나오는 소리, 이렇게 경쾌하게 딱 새로운 튀김 한번 다시 맛보시기 바랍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민혜정입니다. 저 오늘 이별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세상 너무 기분 좋은 이별이었습니다. 바로 집에서 튀김만 하면 온 집안이 그렇게 기름투성이가 됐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는 휴먼의 에어프라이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너무 깔끔하게 생겼죠. 골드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튀김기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자, 전혀 뭐 이상한 부분 전혀 뭐 튀어나오거나 한 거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전 진짜 좋았던 게 집에서 튀김 한번 하려고 하면 그 깊은 후라이팬에 기름 콸콸콸콸 부어가지고 튀기면 온 싱크대며 조리대며 다 기름이 튀어가지고 그거 찌, 그거 막 닦으려면은 진짜 세워라 내워라. 며칠 그냥 두면 찌든 데 끼고, 그래서 집에서 튀김을 못했어요. 튀김 조금 하려고 하면 엄마한테 혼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이 휴먼의 에어프라이로요, 정말 간편하고 쉽게 튀김하시면 되는데 일단 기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딱 보시면 너무 편해요. 일단 위에 보시면 온도가 싹 다 써 있는데 여기에 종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다르게 되어 있는데 그냥 감자튀김도 좀 얼려 있는 거 아니면 그냥 여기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온도가 다르잖아요. 이런 거 맞추려면 진짜 힘들잖아요. 뭐 어떤 제 친구 보면 튀김에 기름 다 올려놓고 그 전용 온도기가 있더라고요. 그 온도기를 딱 꽂아가지고 <laughs> 사용을 하는데 보통 그렇게 못 하잖아요, 집에서. 근데 이렇게 다 써 있으니까 온도도 팔십 도에서부터 이백 도까지. 왜 튀김에 따라서 다 온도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맞춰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진짜 손쉽게 되겠죠. 집에서 막 기름 튀면서 손등 대고, 저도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름이 안 들어가요. 그냥 에어프라이기 때문에 기름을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건강하게, 더 가볍게, 정말 맛있게 깨끗하게 건강하게 튀김을 즐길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휴먼의 에어프라이예요.
앞쪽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게 뭘까요? 타이머예요. 왜 튀김에 따라서 몇 분 튀겨야 되는지 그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또 집에서 기름 넣고 진짜 튀김하자면 거기 앞에 서서 기다려야 되고, 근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쫙 삼십 분까지 타이머가 되어 있어서 지금 살짝 돌렸는데 이렇게 들어보시면 짤깍짤깍 소리가 나요. 그렇게 하다가 딱 맞춰지면은 횡, 이 맛있는 소리, 음식 나오는 소리, 이렇게 경쾌하게 딱 완성된 걸 알려주니까 우리는 그냥 이렇게 꺼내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 안쪽 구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꺼내면 되는데 여기에 이 안쪽 이 판을 보시면 먼저 여는 것도 너무 간편해요. 일단 우리가 손에 댈 필요가 없는 게 이 앞쪽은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전혀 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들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무게도 되게 가벼워요. 어, 그냥 책 한 권도 안 되는 그런 무게? 보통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 하면 너무 무겁지 않을까? 한 손으로 들기 힘들지 않을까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안에 내용물만 있고 기름 같은 것도 전혀 없기 때문에 위험도 없고요. 딱 이렇게 놓으시고 열 때 정말 이 안쪽이 진짜 더 좋은 게 딱 볼게요. 이게 테프론 코팅을 했습니다. 테프론 코팅 아세요? 테프론 코팅을 딱 입히면은요, 일단 눌러붙는 게 없고요, 녹이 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깔끔하게 녹 쓰는 게 없으니까 더 건강하게 튀김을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너무 깔-, 깔끔하게 생겼죠? 뭐 안에 뭐, 어, 여기에 구멍이 또 없으면은 안에 뭔가 뭐 기름이나 이런 게 음식물 속에서 나온 기름들이 뭐 뭉쳐서 좀 안 좋지 않을까 하는데 그런 거 없이 기름 쏙 빠진 튀김. 튀김인데 기름이 없는 게 들어보셨어요? <laughs> 저도 진짜 처음 들어봤는데 바로 휴먼의 에어프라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정말 다른 기술력이 아니라 휴먼은 진짜 이런 주방기기들을 정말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나 기술력이 정말 확실한 겁니다. 확실한 기술력이 바로 휴먼인 거고요. 이렇게 딱 넣어서 앞에 이렇게 스위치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빼고 다시 끼우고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혹시 안전을 위해서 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뚜껑을. 뚜껑을 이렇게 처리했으니까 혹시 잘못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꺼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딱 아무리 눌러도 눌려지지가 않고요. 위에 보호가 되어 있으니까 빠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정말 그냥 뭐 맛있게 튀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안전까지 생각하는 게 바로 휴먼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튀김 너무 <laughs> 먹고 싶은데 이렇게 뭐, 뭐 새우튀김이나 뭐 감자 이런 걸 넣고 싹 닫고 위에 보시면 바로 여기 써 있으니까 뭐 그냥 언 감자인지 아니면 그냥 자연의 감자인지 몇 도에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몇 분에 해야 되는지 이렇게 디테일함까지 있어요. 보통 다른 레시피 책자들이 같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휴먼도 레시피 책자가 있지만 이렇게 에어프라이만 딱 보고서 어, 난 이거 몇 분을 해야 되지? 몇 도를 해야 되지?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위에 써 있습니다. 그냥 감자는, 그러니까 얼린 감자는 이백 도에서 십이 분에서 십육 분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백 도 돌려주시고요. 십이 분에서 십육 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한 십오 분 정도로 돌려주시면 딸깍딸깍딸깍 와서 딱 끝났을 때 이 맛있는 소리, 이 경쾌한 소리, 정말 매일매일 들어도 질리지 않는 이 소리로요. 정말 맛있게 여러분들의 식탁을 채워드리는 게 바로 이 휴먼 프라이입니다. 휴먼 이 에어프라이가요. 저도 집에서는 튀김을 잘 못 해 먹었었잖아요. 기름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정말 다른 게 필요한 게 없어요. 뭐 불을 올려놓고 기름을 넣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번거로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집에 감자나 뭐 고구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착착착 썰어가지고 넣어주시면 튀김이 되는 겁니다. 진짜 간편하죠. 이렇게 간편하니까 튀김을 건강식으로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아이들 한창 막 튀김, 막 기름 끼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럴 때, 아, 그래, 먹지마, 먹지마 이런 게 아니라 이 휴먼 에어프라이로 튀김 맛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애들도 진짜 좋아하고요. 막 기름이 막 많이 쌓이는 게 아니니까 기름을 가장 최소화, 지방을 최소화해서 트랜스 지방을 가장 최소화하기 때문에 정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에어프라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우리 집에 딱 하나 갖다 놓으면 정말 든든한 그런 효자 살림꾼이 되는 거예요. 뭐 튀김하면 진짜 막 저도 많이 먹어도 나중에 물리잖아요. 그 기름기 때문에. 근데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가 않아요. 좀 이렇게 살찌지 않을까 <laughs> 걱정은 되지만 다른 튀김에 비해선 살찔 염려도 없으니까요. 저 그냥 마음 놓고 바지 단추 딱 풀고 진짜 마음 놓고 먹어요. 뭐 치킨 너겟도 되고요. 치킨 다리, 닭다리 진짜 좋아하잖아요, 우리. 그런 것도 다 튀김이 가능합니다. 진짜 뭐 용량도 굉장히 널찍해서요. 정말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한 네 식구 정도 뭐 기준으로 해서 넉넉하게 드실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이 에어프라이입니다. 어, 지금까지 튀김 늘 걱정만 하셨죠? 잊어주세요. 잊어주시고 휴먼의 에어프라이로요. 정말 새로운 튀김 한번 다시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정유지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정보들이 가득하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바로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이셀투 스마트 호스트 최은주입니다. 아이셀투에서는 늘 새롭고 생생한 소식들이 가득가득하니까요. 많은 좋아요와 관심 부탁드립니다.